이 문제는 원부터 그리는 게 아닙니다. 원부터 그리는 게 아니라 이 원이라는 그림은 우리 시험지에 나타내기가 참 애매한 그래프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이 삼각형을 먼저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줬고 단서에 이 A라는 꼭지점의 좌표를 줬어요. 그러면 이 무게중심이라는 게 뭘까? 여기에 우리는 question mark를 던져봐야 되겠네요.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삼각형 이렇게 있다면 삼각형 이렇게 있다면 A의 꼭지점에 대해서 비씨가 있는데 이 중선인 거죠. 중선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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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 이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 무게중심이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이게 B고 이게 C일 텐데 이게 바로 중점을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원 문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중심인데 중심인데 먼저 이 중점의 좌표를 구하게 되면 이 A라는 점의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이고 이 무, 무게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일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중점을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점이라는 것은 선분 에이지의, 에이지의 밖에 있는 점이죠. 그러니까 외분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외분점이라는 것은 여기서 A에서 M까지 길이가 삼이 되는 거고 G에서 M까지 길이가 일이 되기 때문에 이 M이라는 점은 선분 에이지를 삼 대 일로 외분한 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 M이라는 점의 좌표는 삼 대 일로 외분을 했죠. 삼 대 일로 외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세 배, A에서의 거리를 세 배인데 이 세 배는 거꾸로 이 G라는 점에 세 배를 해주고 여기는 일이라는 점은 G와의 거리지만, G와의 거리지만 이 좌표를 구할 때는 A에다가 한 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세 배 한 거에서 한 배 한 거를 빼면 되겠죠. 그럼 세 배 한 건 마이너스 삼에서 한 배 한 거 마이너스 오를 빼는 거니까 플러스 오가 되겠고 여기 한 배, 세 배하면 삼이 되겠고 여기 한 배면 마이너스 일인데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이분의 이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일, 여기는 이분의 사가 되는 거니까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중점의 좌표가 중점의 좌표가 일, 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삼각형의 넓이는 이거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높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삼각형은 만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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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있다면, 이렇게 나와 있다면 이거는 지금 이 점이고 이 중점을 연결한 거죠. 그런데 높이라는 것은 높이라는 것은 바로 이 꼭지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높이다라고 착각하시면 큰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직선 비씨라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겠는데 이 비씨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비씨 즉 이 일, 이를 지나는 직선뿐이 모르죠, 우리 단서는. 그러면 기울기를 알아야 되겠는데 기울기를 이제 그때 들어갈 건데, 자, 이제 이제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X축, Y축, 원점이 바로 중심이 된다 그랬어요. 원점이 중심이고 그러면 일, 이라는 점이 여기에 있는 거죠. 지금 일, 이라는 점이 여기 있는데 이게 바로 중점이 되는 거죠. 비씨의 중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비씨의 중점이 되는 건데 이 중점이 일, 이인데 원 문제에서는 항상 이등변 삼각형은 수직 이등분선이 떠올라줘야 돼요. 이등변 삼각형은. 왜 이등변 삼각형이냐? 이 중심에서 이 B와의 거리나 중심에서 C와의 거리는 똑같은 거죠. 반지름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수직 이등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중점을 연결한 것이 바로 수직이 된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의 기울기는 영, 영과 일, 이를 연결한 기울기가 지금 이가 되는, 그 이거의 기울기가 이가 되겠죠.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니까 우리는 이 비씨라는 직선의 방정식은 비씨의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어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일, 이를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나오겠어요. 이 직선의 방정식 비씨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왔습니다. 비씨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왔는데 이 비씨의 이 현의 길이만 알면 이 밑변의 길이가 되겠고 높이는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높이가 되겠죠. 그럼 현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직각삼각형에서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의 거리는 루트 오가 나오겠습니다. 그럼 반지름을 어떻게 구하느냐? 이 A라는 점도 역시 마찬가지로 원 위에, 원 위에 있는 점이죠. 그럼 원 위에 있는 점이니까 영, 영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가 바로 반지름이 되겠죠. 그러면 영, 영하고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반지름이 되겠어요. 그럼 반지름 루트 이십육이 나오겠어요. 그러면 이거의 길이가 루트 이십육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거의 길이가 이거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의 쓰면 루트 이십육에서 루트 오를 빼는, 제곱해서 빼는 거니까 루트 이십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현의 길이 절반이 루트 이십일이에요. 그러면 한 변의 길이는 이 루트 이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높이는 이 루트 이십일 이렇게 나왔고요. 이 밑변의 길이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 밑변의 길이는, 아, 밑변의 길이가 이 루트 이십일이죠. 밑변의 길이가 이 루트 이십일이 되고 이 높이만 구하면 되겠는데 이 높이는 이 A라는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죠. 그래서 엄마 부인 불편하니까 우선 각항에 이를 곱하겠습니다. 그럼 이와이는 이 마이너스 일 이거 분배하게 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를 각항에 곱했어요. 얘도 곱해줘야 되고 이거 얘도 이를 곱해줘야 되죠. 그럼 플러스 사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A라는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높이가 되는 거니까 높이는 루트분의 절대값에서 여기는 x의 계수를 제곱하고 y의 계수를 제곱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x라는 문자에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 y라는 문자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루트 오분의 여기는 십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유리를 하게 되면 오분의 십이 루트 오, 이게 바로 높이가 되겠죠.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자, 이 한쪽을 반띵하는 게 낫죠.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그럼 이걸 반띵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반띵한 이 길이와 이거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오분의 십이 루트 백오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루트 백오는 보이니까 P 더하기 Q니까 P가 오고 Q가 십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고 십이니까 더하면 십칠이 답이 되겠습니다.